유명한 프로그램 PD가 그 같이 일하는 스태프로부터 성범죄로 이제 고소를 당했는데요. 언론에 나온 부분은 술이 취해서 어깨를 만지거나 목덜미를 만졌다. 이마를 맞대기도 했다. 이렇게 PD 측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이마 얘기는 없었고요. 늘 평소에 하던 어깨를 이렇게 한 부분이 있다. 이마를 맞댄 부분은 이제 추행의 소지가 다소 짙고요. 다만 이 부분은 실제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 부분부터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어깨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, 판결이 갈립니다. 평상시에 이 사람이 어깨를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터치를 했는지, 그리고 터치의 방식도 이렇게 주무르는 부분이 있었는지, 혹은 가볍게 그냥 터치를 한 것인지, 공개된 장소에서 남녀 모두 가리지 않고 다 했었는지, 어떤 부분은 폐쇄적인 공간에서 단둘이만 있을 때 했다는 부분에서 유죄가 인정된 부분이 있고요. 공개된 장소에서 평상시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해왔다. 이런 부분이 인정돼서 무죄가 나온 판결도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부분은 어떤 행위가 있었는지를 일단 확정을 해야 되고, 그 행위에 따라서 판결이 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양측이 좀 첨예하게 다툴 것으로 보입니다.